휘트니스피플 논현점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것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전체적으로 조명이 밝고 쾌적해서 분위기가 좋았고요. 공간 대비 기구 동선이 잘 짜여 있어서 운동할 때 동선이 겹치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운동 후에 반신욕 기계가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, 유산소 끝나고 반신욕을 하면서 마무리하는 힐링 루틴이, 루틴이 생겨서 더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
트레이너 선생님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제 컨디션에 맞춰서 운동 강, 강도를 잘 조절해 주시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어, 제가 허리랑 어깨 쪽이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자세를 교정해 주시고 무리가 가지 않게 신경 써주셔서 운동할 때 훨씬 안심이 됩니다. 저도 혼자 운동할 때는 몰랐던 동작이나 근육 사용법을 피티를 받으면서 알게 된 점이 많았고요. 자세 교정에 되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혼자서는 못했을 운동도 선생님의 도움으로 꾸준히 하게 되니까 피티가 단순히 운동을 알려주는 걸 넘어서 습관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운동을 꼭 꾸준히 하고 싶다면 꼭 한 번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휘트니스피플 논현점을 오시면 강다연 선생님께 꼭 피티를 받아보십시오.